성체 예수님과 함께하는 오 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사랑하는 성체 예수님, 온 세상 수많은 감실에 살아계시며 인류를 향한 사랑의 포로로서 사랑의 표현, 방문 동반의 순간을 무한한 인내로 기다리시는 주님, 저희가 얼마나 자주 주님을 홀로 잊고 버려두었는지요. 주님, 저희의 무관심과 성체 안에 주님 현존을 소중히 여기지 않음을 용서하소서. 예수님, 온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지극히 거룩한 성사 안에서 주님을 저희 삶의 중심으로 알아보며 결코 주님을 홀로 두지 않도록 가르쳐 주소서. 제 믿음을 키워주시고 거룩한 성체 안에 주님 현존을 온 존재로 믿는 은총을 주시길 간구합니다. 감실에서 주님께 다가갈 때마다 겸손과 사랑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주님, 주님과 함께하고 주님을 관상하며 흠숭하고 위로하려는 열망으로 가득 찬 순결한 마음을 주소서. 주님께서 제 삶의 중심이 되시길, 제 삶의 모든 결정과 행동이 주님 뜻에 따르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님의 감시를 찾을 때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를 느낍니다. 마치 침묵 속에서 제게 말씀하시는 듯합니다. 내가 너를 위해 여기 있다. 그러면 저는 저의 미소함 속에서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만 대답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주님이 제게 미소 지으시며 주님이 제 삶을 인도하시도록 주님이 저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조건 없고 영원한 사랑으로 주님을 사랑하도록 초대하심을 느낍니다. 결코 주님을 떠나지 말고 기쁨과 어려움 속에서 항상 주님 곁에 머물도록 저를 초대하십니다. 주님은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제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네 삶의 중심이 되고 싶다. 네가 모든 일에 나를 의지하고 거리낌 없이 나를 사랑하기를 원한다.
주님, 주님을 향한 제 사랑이 날마다 더욱 커지게 하소서. 이 사랑이 단지 말뿐이 아니라 구체적인 행동으로 그리스도인의 삶의 증거로 나타나게 하소서. 주님의 사랑을 다른 이들, 특히 가장 필요한 이들, 고통받는 이들, 외로운 이들, 신앙을 잃거나 주님의 사랑을 잊은 이들에게 전하게 하소서. 성체 예수님, 주님 사랑의 불꽃을 제게 주소서. 주님 성심의 뜨거운 불로 제 마음을 밝혀주소서. 온 존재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이 저희를 사랑하듯 형제들을 사랑하게 하소서. 제가 약하고 자주 타성과 이기심에 빠짐을 아시지만 주님의 무한한 자비에 의탁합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시면 이 사랑의 부르심에 응답할 수 있음을 압니다. 예수님, 한 가지 청을 드리고 싶습니다. 세상의 수많은 감실에서 주님이 계속 홀로 계시지 않도록 해주소서. 주님이 밤낮으로 현존하시는 수많은 성당과 경당에 주님을 찾는 이 흠숭하는 이 말씀드리는 이가 없다는 생각은 고통스럽습니다. 사람들이 주님이 거기서 침묵 속에 기다리심을 잊을 때 주님 마음이 얼마나 슬픔에 잠기실지요. 저는 주님을 잊고 싶지 않고 홀로 두고 싶지 않습니다. 주님께 동반하고 주님을 사랑하며 신뢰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님, 저의 위로가 되어주시고 제가 주님의 지극히 거룩한 성심을 위로하게 하소서. 주님, 오늘 저는 감실의 주님을 뵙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를 때라도 주님과 좋은 시간을 보내고 주님 현존 안에 머물고 싶습니다. 때로는 침묵 속에 주님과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제 영혼이 평화로 가득 찹니다. 제가 드릴 수 있는 모든 사랑을 담아 이 아름다운 화살 기도를 드리고 싶습니다. 예수 성심이여, 당신께 의탁하나이다. 하늘과 땅에서 성체 예수님의 거룩한 성심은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제단 위 지극히 거룩한 성사 안에 주님 현존을 굳게 믿습니다. 예수 성심이여, 주님 사랑으로 제 마음을 불태우시고 매일 믿음, 희망, 사랑 안에서 더욱 성장하게 하소서.
제 삶이 다른 이들을 위한 주님 사랑의 반영이 되게 하소서. 주님, 주님을 모독하거나 거부하거나 주님 현존을 믿지 않는 이들을 회개시켜 주시길 간구합니다. 모든 마음이 주님께 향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이 냉담함을 녹이고 무관심한 마음들을 변화시키게 하소서. 저희 구원자 예수님, 저희와 죄인들, 죽어가는 이들, 연옥 영혼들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저희 모두를 주님 은총으로 채우시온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다른 이들도 주님을 사랑하게 하소서. 예수 성심이여, 주님의 교회와 저희 사제들, 주교들, 프란치스코 교황님께 자비를 베푸소서. 그들 각자에게 주님의 백성을 인도하는 데 필요한 힘과 지혜와 거룩함을 주소서. 주님의 지극히 거룩한 성심이 고통받는 이 병든, 이 외로운 이 버려짐을 느끼거나 어려운 이들의 피난처와 위로가 되소서. 주님 겟세마니에서 천사가 주님을 위로했듯이 저희를 위로하소서. 저희 고통 속에 홀로 두지 마시고 항상 주님 사랑에 의탁하도록 도와주소서. 예수 성심이여, 저희 가정을 보호하시고 사랑과 평화 안에 하나 되게 지켜주시길 간구합니다. 주님의 거룩한 성심이 온 세상 모든 곳에서 알려지고 사랑받고 본받아지게 하소서. 사랑과 정의의 나라, 평화와 진리의 나라인 주님의 나라가 저희에게 오게 하소서. 주님, 주님의 거룩한 어머니 마리아의 티 없는 성심을 통해 저를 주님께 봉헌합니다. 성모님께서 항상 저희를 주님께 인도하시고 주님의 참된 제자로 살도록 가르쳐 주시길 빕니다. 예수 성심이여, 당신께 의탁하나이다. 예수 성심이여, 제 마음을 주님 사랑으로 불태우소서. 오 사랑의 성심이여, 제 모든 신뢰를 당신께 두나니 제 약함을 두려워하나 당신의 무한한 선하심에서 모든 것을 바라나이다. 제가 약할지라도 주님께서 저를 붙드시리니 주님 안에서 앞으로 나아갈 힘을 찾을 것을 압니다.
예수 성심이여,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온 인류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의 이름이 하늘과 땅에서 영원히 찬미와 찬양을 받으소서. 오 제단에 지극히 거룩한 성사여 믿고 흠숭하며 희망하고 사랑하나이다. 믿지 않고 흠숭하지 않고 주님께 희망을 두지 않고 사랑하지 않는 이들을 위해 용서를 청합니다. 주님 언제나 저희의 위로, 피난처, 희망이 되어 주소서. 주님의 거룩한 성심이 저희 마음과 가정교회와 온 세상에 영원히 군림하소서. 아멘.